네, 그렇다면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주로 어떤 질환들을 앓게 되고 또 노인 의료 서비스가 왜 중요해지는지도 궁금합니다.
예전에는 아프면 병원 가 치료받고 치료가 끝나고 나면은 집으로 돌아와서 간병, 돌봄을 받았는 거죠. 산업화 근대화를 거치게 되면서 집에서 부모님을 모실 수 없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현재는 뭐 치매, 고혈압, 당뇨, 뇌졸중, 그다음에 뭐 퇴행성 관절염, 뭐 척추질환 이런 걸로 인해서 결국은 거동이 불편해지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치료는 끝났는데 거동 자체가 힘들어지고 남의 도움을 봐야 되고 그다음에 또 기저귀도 차야 되는 경우가 네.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 돌봄이라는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과거에는 집에서만 이루어졌다 그러면 지금은 각 병원에서, 요양원에서 전부 다 이게 간병이란 돌봄이라는 서비스가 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에서도 굉장히 이런 부분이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노인 질환의 대부분은 만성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경제적인 비용이 소요되고 누군가는 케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한편으로 환자 입장에서 보면은 인권과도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전체 어떤 사회 전반의 문제이면서 국가적인 문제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아, 네. 음.
게다가 전국적으로 보면 아직까지 노인 비율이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았지만 특히 북부 지역의 상황이 심각합니다. 전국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이 경북 의성입니다.
아, 네.
사십사 점 이 퍼센트고요. 그다음에 청송이 팔 위로 사십 점 삼 퍼센트, 그다음 십 위가 영양, 이 봉화가 십일 위입니다. 전국에 있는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시들 중에서 일 위가 상주입니다.
<laughs> 다 일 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예, 다 일 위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네.
이 과거에는 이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살다 보니까 병원에 갔다 오고 나면 그 다음에 돌봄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경북 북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병원의 접근성도 굉장히 먼데다가 정서적인 케어 자체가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홀로 사는 이 노인 인구가 많다 보니까 더 질병이 악화되고 이게 공적인 영역에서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으면 죽음에 이르는 데까지 상당히 힘들고 불편하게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왜 노인 의료가 중요하냐면은 건강 수명의 연장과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근육 감소증이라고 있습니다. 그런 걸 예전에는 질병으로 생각을 하지를 않았는데 요새는 치료할 수 있는 질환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거든요.
네.
예방과 재활도 의료의 개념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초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의료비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되는데요.
음.
특히 이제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드는 데 비해서 노령 인구는 이제 늘어나는, 따라서 이제 경제적으로 이제 성장률이 둔화되고요. 전후 베이비 붐 세대에 탄생한 사람들이 이천이십 년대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노인 세대로 진입이 됩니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그 보건의료 공급 체계로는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수요를 감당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뭐 재활 난민이라든가 의료 난민, 요양 난민 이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예, 하루빨리 대책을 만들어야 될 줄로 이제 압니다.
네.